네, 안녕하세요. 엉클플랜트의 엉클 서종관입니다. 금일은 공짜 식물 키우기 2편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잘 성장을 해서 화분을 많이 늘릴 수 있는지 이런 방법들을 알려드리고요. 앞에 보이는 이제 민트류의 오데코롱 민트, 그리고 애플 민트 요 등을 이제 삽목해서 번식하는 방법, 그리고 화분수 늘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에는 무늬달개비, 제브리나라고 부르는 무늬달개비 어떻게 하면 많이 성장시킬 수 있는지 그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큰 화분은 제가 작년 5월에 삽목해 둔 허브류가 되겠습니다. 오데코롱 민트고요. 향이 엄청 좋아요. 그리고 밑에 있는 애플 민트도 있습니다. 자, 건강한 부분을 잘라 가지고 한 5에서 10cm 삽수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전지가위를 이용해서 절단을 하겠습니다. 준비물 체크하겠습니다. 거름망, 흙, 화분, 건강한 삽수, 전지가위와 막대기 준비해 주시고요. 거름망을 바닥면에 깔아 주셔 가지고 흙이 나가는 걸 막아 주시는 것도 좋고요. 원래 흙에 압력이 있어서 많이 빠지진 않지만 지저분한 거 싫으시면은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바닥면에 배수층을 이렇게 까셔가지고 삽목을 해주시고, 화분을 많이 안 옮기실 때는 특히나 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물을 충분히 준 다음에 삽수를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수층 없고 마사를 안 섞은 상태에 배양토에 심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삽수를 준비하실 때는 깨끗한 가위나 칼로 이렇게 잎을 잘라 주셔도 되고요. 손으로 뜯어도 괜찮겠습니다. 손을 깨끗이 씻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뜯어 주시고, 마디를 살리셔 가지고 삽목을 해 주시면 마디 부분에 성장생포가 많기 때문에 발근에 유리하게 됩니다. 이렇게 잎이 자라는 마디를 함께 심어줌으로써 발근에 유리하게 되겠습니다. 젖은 흙에다가 원하는 수형에 맞춰서 삽목을 해 주겠습니다. 젖은 흙 준비하시고요. 막대기로 홈을 파서 식물이 꺾이지 않도록 주의를 해서 삽목을 해 주시면 됩니다. 저기 보이는 마디, 이 마디가 발근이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마디와 함께 삽목을 해 주시면 좋고요. 원하는 수형을 맞춰 가지고 삽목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분에 심어 가지고 계속 키우실 경우에는 특히 이제 수형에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가식한 이후에 다시 정식을 하시는 경우에는 조금 더 편하게 삽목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노지에서 자란 민트는 줄기가 단단하고 수형이 이쁘게 됩니다. 충분한 빛과 바람, 그리고 물주기를 통해서 건강한 민트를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번식력도 엄청 강하기 때문에 화분 늘리시기에도 엄청 좋아요. 그래서 화분도 많이 늘리시고 식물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형을 이렇게 갖고 가면서 원하는 위치대로 꽂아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잘려진 부분은 다시 이쁜 새 잎이 나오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시고 이렇게 화분 늘리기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제브리나입니다. 제브리나는 무늬 달개비, 달개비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겨울에 월동한 제브리나고요. 저희 집 마당에서 그대로 월동을 했습니다. 크기에 맞춰서 삽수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삽수는 5에서 10cm 정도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의 삽수를 준비를 했고요. 모자라니까 다른 곳에서 정전을 하겠습니다. 전정 작업이 됐고요. 제가 예전에 삽목을 한 두세 군데 해 놓은 곳이 엄청나게 많이 번졌어요. 얘도 덩굴식이라 가지고 많이 성장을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삽수 준비해 주시고, 여기도 모자라네요. 끝에 보시면은 저렇게 새 잎이 나와요. 그래서 줄기가 되는 부분의 성장이 아주 왕성하게 일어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요걸 그대로 번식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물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흙과 거름망, 화분, 건강한 삽수, 막대기 정도 준비를 해 주시면 되고요. 흙을 화분에 채우시고 원하신다면 거름망을 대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이 잘 흐르는지 체크하시는 것, 배수가 잘 되는가, 요거 체크가 중요합니다. 체크하시고 원하시는 모양대로 삽수를 삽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지가위를 이용해서 길이를 재단을 조금 하겠습니다. 제브리나는 생명력이 강하고 번식을 잘하는 식물이 되기 때문에 짧은 삽수를 이용해서도 번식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제가 많이 짧게 자를 거예요. 이렇게 잘라 가지고 삽수를 그대로 젖은 흙에다가 삽목을 해 주시면 됩니다.
흙은 별로 가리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저처럼 혼합토를 이용을 하셔도 되고, 분갈이 용토나 배양토로 심어 주셔도 잘 성장을 할 수 있고요. 일반 상토에 심으셔도 삽목이 가능한 그런 식물이 되겠습니다. 삽목을 하실 때 주의사항은 저 줄기가 조금 약한 편이에요. 줄기가 약하기 때문에 충분히 이 막대기로 홈을 파셔가지고 줄기가 상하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렇게 마디를 좀 함께 심어 주시면 훨씬 더 유리하게 됩니다. 이렇게 줄기가 길 때는 홈을 충분히 파서 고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잎을 떼시고 길이를 확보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삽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이쁜 거는 제일 마지막에 꽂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마지막 중앙에다가 자리를 잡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줄기가 휘어지지 않도록 유의를 해서 삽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쁜 것들은 중앙에 이렇게 심으시고 나서도 금방 자라요. 금방 자라서 잎을 계속 내기 때문에 길이로 많이 성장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가정에서 키우시는 경우에는 마디가 조금 더 길어질 경우가 많고요. 재배 환경이 좋은 비닐하우스 같은 곳에서는 잎 간격이 많이 좁게끔 이렇게 성장을 하고 풍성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키워본 결과로는 이 마디가 조금 길어진다는 단점이 있는데, 제일 이쁜 무늬가 들어가 있는 무늬 달개비를 중앙에 이렇게 삽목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완성이고요. 금세 왕성한 성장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새잎이 막 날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고 바로 빛을 보여주지 마시고 밝은 공간에다 두시고 밝은 나무 그늘 같은 곳에 두시고 밝은을 유도한 다음에 잘 성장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공짜 식물 키우기 였습니다. 감사합니다.